우리가 기운 나실 일을 좀 만들어드리면 안 될까요?
뭘 어떻게 해요?
비장원 아주머니요. 아가씨, 이거는 그동안 내가 관찰하고 종합해서 내린 결론이거든요. 우리 아버님은 사랑에 빠지셨어요.
새언니!
확실하다니까요.
어, 부녀회장님 며느리가요?
네. 여기서 장사한다면서 백수 비슷하게 있다가 베트남 간 지 사 년 넘었어요.
음,
뭐 거기서 가이드에서 돈 잘 번다더니 <laughs> 입담 하나는 끝내주거든요.
음, 그래요? 아이고, 너무 잡아당기지 마라. 손님머리 작겠네.
<laughs> 아, 네.
아, 참 아침에 저 방송하는 거 들었는데 양숙이 도둑 맞은 것 같던데.
우리 양숙이에요.
그래요? 아니, 그런 것도 다 훔쳐가요?
누가 아니래요. 참, 진짜. 아, 도둑질도 좀 딴 데 가서 하지.
어, 딴 데 어디? <laughs>
아니, 뭐. <laughs> 아이, 그러네요. 아이, 아무튼 우리 거 보라 외갓집이 빌려줬는데 도둑 맞은 거예요.
그래요?
아가씨, 이 정도면 사랑 아니에요?
아,